육 단원 첫 번째 시간이야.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간단히 하였을 때 미지수가 두 개이고 차수가 일인 방정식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 한다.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칠이다를 삼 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칠은 영이다로 나타낼 수 있지. 미지수 xy 두 개 있고 좌변의 차수가 일이니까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라 하는 거지. 사 엑스 더하기 y는 등호가 없기 때문에 방정식이 아니다 되는 거고, 세 번째 줄에 있는 걸 간단히 해보자. X 이항하면서 계산, 마이너스 y 이항하면서 계산하면 영 되고 육 이항하면서 계산하면 영 되지. 이것은 사 엑스는 영이다 같아. 미지수가 한 개뿐이지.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에는 해당하지 않는다 라는 거고, 미지수가 x, y인 일 차 방정식에 대하여 x값이 주어졌을 때 순서쌍을 좌표 평면 위에 점으로 나타낼 거야. X 더하기 y는 일이다에 대하여 x는 마이너스 이, 영, 이일 때 순서쌍 구할 수 있지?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이 더하기 y는 일이니까 y는 삼이야. 순서쌍은 마이너스 이, 삼 되겠고, x가 영일 때 영 더하기 y는 일이야. Y는 일이니까 영, 일 되겠고, x가 이일 때 이 더하기 y는 일이니까 y는 마이너스 일이야. 이, 마이너스 일 되지? 지금 구한 순서쌍들을 좌표 평면 위에 점으로 나타낼 거야. 마이너스 이, 삼은 여기 되겠고, 영, 일은 여기 되겠고, 이, 마이너스 일은 여기 되잖아. 지금 그린 점을 x는 마이너스 이, 영, 이일 때 x 더하기 y는 일이다의 그래프라고 해. 그러니까 x값 주어졌을 때 방정식의 그래프 그려라고 하면 순서쌍을 점으로 나타내면 돼. X는 마이너스 삼, 영, 삼일 때 x 빼기 삼 와이는 육이다의 그래프 그려보자. 순서쌍 먼저 구할게. X는 마이너스 삼일 때 먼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, y는 육이다. 마이너스 삼, y는 구니까 y는 마이너스 삼이다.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 바로 나타낼게. 여기에 점 그리고 x는 영일 때 영 빼기 삼 와이는 육이다. y는 마이너스 이다. 영, 마이너스 이 바로 나타낼게. 여기 그리고 x는 삼일 때 삼 빼기 삼 와이는 육이다. 마이너스 삼 와이는 삼이다. y는 마이너스 일이다. 삼, 마이너스 일 여기 그리면 되지? 지금 그린 세 개의 점을 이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, x가 모든 수일 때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. x값이 주어졌을 때 그래프를 지나는 선을 그린다. 오른쪽은 x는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, 영, 이, 사일 때 x 더하기 y는 일이다의 그래프이다. x는 마이너스 사일 때 그래프, x는 마이너스 이일 때 그래프, x는 영일 때 그래프, x는 이일 때 그래프, x는 사일 때 그래프 라는 이야기지. 이걸 이용해서 x가 모든 수일 때 그래프 그릴 수 있어. 그려진 점을 지나는 선을 그리면 된다. 그려놓고 보니까 직선이잖아. x가 모든 수일 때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직선이라고 하고, 이러한 직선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라 한다. 좌표 평면 위에 그려진 이 직선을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육이다의 그래프라 하는 거고, 다음 방법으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 그려볼 거야. 첫 번째, x절편과 y절편 이용해서 그래프 그려볼게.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 x절편과 y절편을 구할 수 있어. x절편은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잖아. 직선 L은 x축과 여기에서 만나지. 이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이니까 직선 L의 x절편은 마이너스 이 되겠고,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야. 직선 L은 y축과 여기에서 만나. 이 점의 y좌표는 마이너스 이니까 직선 L의 y절편은 마이너스 이 되겠고, 직선 M의 x절편 마이너스 이 되겠고, y절편은 사 되는 거지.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, 그 x절편과 y절편 존재한다는 거고, 일 차 방정식의 y에 영을 대입하여 x절편을 구하고 x에 영을 대입하여 y절편 구할 수 있지. 삼 엑스 마이너스 y는 구이다에 대하여 x절편 구해라. 그러면 y에 영을 대입해서 구하면 되고, y절편 구해라. x에 영을 대입해서 구하면 되는 거고, 일 차 방정식의 x절편과 y절편을 좌표 평면 위에 점으로 나타낼 수 있거든. x절편이 a이면 a, 영을 그리고 y절편이 b이면 영, b를 그린다. 여기 있는 일 차 방정식에 대해서 x절편을 나타내는 점 그리라면 삼, 영 그리면 되고, y절편을 나타내는 점 그리라고 하면 영, 마이너스 구 그리면 된다는 거지. 그래프 그려보자. 일 단계 x절편과 y절편을 구한다. x 빼기 이와이는 사이다의 x절편, y에 영을 대입하지. x는 사이다 되겠고, y절편은 x에 영을 대입하지. 마이너스 이와이는 사이다, y는 마이너스 이이다 구한 다음 이 단계 x절편과 y절편을 나타내는 점을 각각 그린 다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린다. x절편을 나타내는 점 사, 영, y절편을 나타내는 점 영, 마이너스 이 그린 다음 두 점을 지나는 직선 그리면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 그린 게 된다. 삼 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삼이다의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x절편 y에 영을 대입해서 x는 일이다 구하고, y절편 x에 영을 대입해서 y는 이분의 삼이다 구한 다음 x절편을 나타내는 점, y절편을 나타내는 점 두 점을 지나는 직선 그리면 이것의 그래프 되는 거고, 그 다음 기울기와 y절편 이용해서 그래프 그려볼 거야. 미지수가 x, y인 일 차 방정식을 y는 x를 사용한 식이다로 바꿀 수 있어. y가 곱하여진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고 y가 곱하여지지 않은 항을 우변으로 이항한 다음 양변을 y의 계수로 나눈다. 삼 엑스 더하기 y는 구이다가 있어. 삼 엑스에는 y가 곱하여지지 않았지? 우변으로 이항할 거고, y에는 y가 곱해져 있지? 좌변에 그대로 둘 거고, 구, y가 곱해지지 않았지? 우변에 그대로 둘 거야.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구 한 다음 양변을 y의 계수인 일로 나눈다. 일로 나누는 계산은 생략해도 되겠지? 이런 계산을 하면 미지수가 x, y인 일 차 방정식은 일 차 함수가 되거든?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일 차 함수로 바꿀 수 있다. 이 엑스 빼기 삼 와이는 사이다를 일 차 함수로 바꿔라. y는 x를 사용한 식이다로 바꾸라는 거지.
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야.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서 y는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이다 하면 되겠고, 일 차 함수에서 x의 계수는 기울기이고 상수항은 y절편이잖아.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구이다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이고 y절편은 구 되는 거고, 미지수가 x, y인 일 차 방정식을 일 차 함수로 바꾸어서 기울기와 y절편 구할 수 있다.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구이다의 기울기와 y절편 구하기 위해서 이것을 일 차 함수로 바꿀 거야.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구이다. 양변을 삼으로 나눠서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더하기 삼이다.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고 y절편은 삼이다 라 할 수 있는 거고, 일 차 함수에서 y절편을 나타내는 점이 그려져 있을 때 기울기를 나타내는 점 그려볼 거야. 왼쪽 거 y절편을 나타내는 점 영 콤마 구가 그려져 있을 때 기울기를 나타내는 점 그려보자. 영 콤마 구에서 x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했을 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한 곳에 점을 그리면 된다. 옆에 거 y절편을 나타내는 점이 그려져 있을 때 기울기를 나타내는 점 그려보자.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했을 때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한 곳에 점을 그리면 되는 거지. 점 영 콤마 비에서 오른쪽으로 일, 이, 삼만큼 이동한 다음 y축의 방향으로 a, 이 에이, 삼 에이만큼 이동한 곳에 점을 그리면 된다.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하여 그래프 그려보자. 일 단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일 차 함수로 바꾼다. 이 엑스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일이다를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로 바꾸고, 이 단계 y절편과 기울기를 나타내는 점을 각각 그린 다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린다. y절편을 나타내는 점 먼저 그리지. 영 콤마 마이너스 일 그리고 기울기를 나타내는 점 오른쪽으로 일만큼 이동할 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하면 된다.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그리면 방정식의 그래프 되는 거야. x 빼기 삼 와이는 육이다의 그래프 그리자. 일 단계 일 차 함수로 바꾸고 이 단계 y절편을 나타내는 점, 그리고 기울기 나타내는 점 그릴게. 오른쪽으로 삼만큼 이동할 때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할 거야. 두 점을 지나는 직선 그리면 방정식의 그래프 된 거고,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와 겹쳐진 점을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라 한다. 미지수가 x, y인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일 차 방정식을 참이 되도록 하는 x, y를 지나는 선이거든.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 위에 있는 모든 점의 좌표는 일 차 방정식의 해이다. 좌표 평면 위에 직선 L 보이지? 직선 L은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이다. x는 마이너스 이일 때 직선 L을 나타내는 방정식의 해 구하라고 하면 x는 마이너스 이일 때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의 좌표 구하면 돼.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는 이니까 여기서 구하는 것 마이너스 이, 이 되겠고, y는 마이너스 이일 때 직선 L을 나타내는 방정식의 해 구하라고 하면 y는 마이너스 이일 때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의 좌표 구하면 돼. 이 점의 x좌표는 영이고 y좌표는 마이너스 이니까 구하는 것은 영, 마이너스 이 되는 거고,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의 좌표는 일 차 방정식의 해인 것을 이용하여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. 그래프 위에 있는 점과 위에 있지 않은 점 구분할 수 있고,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의 좌표 구할 수 있고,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의 좌표에 문자를 사용하였을 때 문자의 값 구할 수 있다. X 더하기 이와이는 육이다의 그래프 위에 있는 점 골라보자. 이것을 참이 되도록 하는 순서상 구하면 돼. 기역 x의 이, y의 이 대입하면 이 더하기 사는 육이다. 참이 되니까 이것은 그래프 위에 있는 점 되겠고, 니은 x의 마이너스 일, y의 이분의 오 대입하면 이것은 거짓되지? 그러니까 그래프 위에 있지 않다 되겠고, 디귿 x의 구, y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대입하면 이렇게 되지? 이건 참이니까 이 점은 그래프 위에 있는 점 되겠고, x 더하기 이와이는 육이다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은 x좌표가 마이너스 삼일 때 y좌표 구해라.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은 x좌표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것을 x에 대입해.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와이는 육이다.
이와이는 구이다. y는 이분의 구이다. 구하려는 y좌표는 이분의 구이다 되는 거고, x 더하기 이와이는 육이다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은 y좌표가 이분의 칠일 때 x좌표 구해라. y좌표 이분의 칠이니까 y에 대입하는 거야. x 더하기 칠은 육이다. x는 마이너스 일이다. 구하는 x좌표는 마이너스 일이다 되는 거고, 점 a, a 더하기 일이 x 더하기 이와이는 육이다 그래프 위에 있을 때 상수 a의 값 구해라. 이 점이 이 그래프 위에 있으니까 이걸 대입하면 참이 되는 거야. x에 a 대입하고 y에 a 더하기 일 대입해서 이것을 풀면 된다. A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이는 육이다. 삼에이는 사다. a는 삼분의 사다. 구하는 상수의 a의 값은 삼분의 사다. 이렇게 하면 되지. 그래프 위에 있다. 이런 말 나오면 대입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돼. 오늘 배운 내용 잘 복습하길 바란다.